제목은 자라나는 동백소리입니다. 나는 늙은 동백나무입니다. 늙었지만 여전히 자라는 나무입니다. 늙으면 노쇠하는 당신들의 생애와는 다른 문법 속에서 살아요. 나의 뿌리는 보이지 않지만 친구들의 몸과 연결되어 있어요. 뿌리로 대화해요. 고요히 떠들고 뜨겁게 침묵해요. 우리가 기대어온 100년 숲과 숲을 두른 바다, 우리에게 기대어온 수많은 동물들과도 시간과 대화와 서로를 돌보는 삶으로 우리는 깊이 얽혀 있어요. 그런데 당신들은 우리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우리의 생애가 보이지 않나요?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이 보이지 않나요? 당신들의 포크레인과 당신들의 계산기와 당신들의 한낱 춘몽이 이 삶들을 찢으며 들어올 때 당신들의 눈과 귀와 마음은 어디에 있나요? 내가 피워내던 붉은 꽃의 자리에서 피와 비명과 죽음들이 증언처럼 흔들려도 당신들은 나란히 웃을 건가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말하며 높이 춤출 건가요? 이곳에는 아무도 없었다 말하며 투명한 술잔을 치켜들 건가요? 당신들의 진실에 만취해 쓰러질 건가요? 기만으로 뒤범벅된 피투성이 땅 위에 약속처럼 쓰러져 서로를 차근차근 덮칠 건가요? 누구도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건가요? 감사합니다.